그래, 이번엔 무슨 이야기냐. 내가 또 볼게.
<laughs> 솔직히 재밌지 않아?
근데 약간 과장이 좀 심한 것 같긴 함.
재밌다.
아, 그러고 보니까 설명란 안 맞네.
이번 살인마는 누구일까나?
일이 온인데
<gasps> 삼각던데?
삼각도라고.
응.
응?
삼각도가 그 막 이상한 거 날리는 애야?
맞아.
어, 원거리.
어, 어,
그림도 그리고 원거리 공격도 하고.
어,
큰 집에서 떨어지네?
어, 씨.
내 첫 번째 목표는 큰 집이다.
저, 저 쫓아왔었는데.
아, 큰 집에서 왜 떨어지나고 와봤더니 불토 있었네?
<laughs>
개꿀.
왜 알려줘?
자식 아닌 척 하더니.
아, 여기는,
녀석. 지키러 왔구나. 루인 있어? 남아있어, 그대로?
아니다. 노인인 것 같은데.
그림은 또 왜 그려놨대?
그림, 그림도 대충 그린 것 같음, 심지어.
<laughs> 웃기다. 녀석. 사스네. 넌 또 어디서 도는 거야?
착한 놈이었어.
이거 후딱 돌리고 저거 처형대 돌리러 갈까?
그건 또 무엇이야?
이 뒤편에 있는 거. 처형대 보여?
난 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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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파도지 방향.
음.
어, 누가 큰 집으로 끌고 오네.
아니, 아니, 저 근처에서 돌고 있어.
아닌데?
돌고 있는데? 저, 저, 아니, 저쪽에.
예.
우리한테 오는데, 근데.
저 자식이 자식. 나는 들어있는 내가
치치치치치치치.
아이고.
치치치치치치.
씨. 오!
응?
내 역으로 걸리고
어? 나한테 어그로 안 걸려.
처형대로 오세요? 올립시다 우리.
처형 때 먼저 돌리면 좋음. 치, 구체특성 오나? 나이스. 어!
아재요?
야, 이거 루블인데? 루블이다, 루블.
아, 나 왜 이러지 방금?
어쩐지 불안하더라. 루블이었네.
네. 실세?
어, 큰 집에서 나와서 쫓아와요?
응. 나 루블 찾는 중.
아이고.
찾았다.
어?
국제특성 가나? 맞다. <laughs> 내가 이거 버스가 꺼내줄게.
뭐야 이게?
아, 아까 너 그림 밟았잖아.
이게 뭐야?
그림 밟으면 저렇게 이동시킬 수 있어.
예. 어. 어, 이것도 신기하네.
온다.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
오, 바로 발견했네.
환자, 환자 써버리지.
아, 파자, 파자 어딨지?
여기.
아, 거기.
저 어디가? 아, 이쪽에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. 미안해. 치료 다 했어?
거의요?
야, 나 밟아버려. 이거 밟으면 어떻게 하지? 쓰는 거 없어.
시간 지나야 풀려. 아, 씨팔, 진짜, 씨. 뭐? 아, 여기 판자 누가 썼네?
이상한 거를 기대한다.
네.
어그로 좀.
아, 또 밟았네.
큰 집으로 데려갈게.
처형대 소리를
여기 큰 집 보는 중.
오는
일로 오겠다.
딴 데 갔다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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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모두 터져. 난 밸런스 되는 중 도망쳐.
나 쫓아오려나? 나 쫓아오네. 왜 하필 나야?
아, 좋았군요.
발전기 팔십,
삼각대 처형대.
발전기 구십, 문대기 해주세요.
아닌데.
한방 조심.
선생님 보셨나요 혹시? 그렇죠. 저는 흥분하거든요. 일이 한 번인데.
클로드님 앞에서 비켜주시겠어요?
어.
오, 티티티티티티. <laughs> 조졌다.
여기 구십구 퍼센트 하나 이 층을 열 것 같은데 그냥.
아.
어, 그걸 왜 열었어? 저기 살고 있어? 어, 길 안내해줘야지.
한 방. 어, 국대특성 한다고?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? 아,
어디에 있어? 저놈?
일단 나 걸린 곳에는 흰토템 있던 거 같거든? 아, 그때 루블이라서 깠고. 고마워.
아니, 한
한 방이지. 안 걸리게 조심해.
이미 내 뒤에 있어.
한 방 자주 뜨던 곳 한번 가볼게.
계단부터 빠져나와. 이제 못 나가나?
잘만 하면 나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뭐지?
입구 여기야.
될 것 같아. 나간다.
그냥 나가, 그냥 열게요.
아, 열어, 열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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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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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나이스.
진짜 나갔어.
됐어. 제가 원거리 안이라서 졸라 위험함.
어.
와, 루블에 한 방까지 꼈어? 더러운 새끼네.
그렇지만 뭐다?
어.
졌다.
데바데 천 시간 넘게 했네. 미친놈이.
한 시간 치고 많이 괜찮아.
끊겨서. 그, 아마 저 살인마가 주력이 아닌 듯.
그런 거 같긴 하다.
아, 별포가 아주 짭짤하구만.
두 배가 아닌 게 아쉽다.
오마이하다. 아, 좀 적당히 하는 식구를 만나고 싶은데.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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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리플을, 아, 얘다. 이제 자러 가나?
난 안잠.
그쵸. 전, 전체.
얘는 왜 안 자는 거지?
제발 자가치료 좀 줘.